노무현 대통령은 시대정신이 낳은 미숙아다. 이렇게 어떤 분이 표현을 하더군요. 저는 상당히 일리가 있는 표현이라고 봅니다. 우리 시대가 나아가야 될 방향, 그 가치를 체현하고 있는 정치인인데 좀 미숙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런 시대가 오기 전에 먼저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실수도 많고 또 오류도 많고 그렇습니다.
또한 유시민 의원께서 말씀하신 대로 미숙아다 이랬는데 미숙아는 인큐베이터에서 키운 뒤에 나와야지 제대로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겁니다.
또 저런 식으로 인용하시는군요.
네, 아까 말씀하신 것을 제가 듣고서 생각한 걸 얘기한 겁니다.
자, 매우 비열한 인용 방식입니다.
제가 비열하다고 말씀하실 수 있는 근거는 무엇입니까?
예, 지금, 지금 논의가 이런, 예, 논의가 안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렇기 때문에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국민의 한 사람인 거 다 아니까요. 전여옥 씨의 생각을 말씀을 하세요. 대통령 나가라 그 얘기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래 말씀하시면 되죠.
그렇습니다. 그 얘기 했지 않습니까?
저도 국민이니까요.
네.
저는 대통령 절대 나가면 안 된다.
그러니까 유, 유시민 의원은 그렇게 생각하는 걸 저는 또 받아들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국민을 그러니까 국,
그러니까 유시민 의원은 그렇게 생각하시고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국민을 빙자하지 마시고 전여옥이 노무현의 퇴진을 요구한다.
네.
이렇게 말씀을 하셔야죠.
정리하십시다. 예, 마지막으로 국민들이
아니, 국민의 한 사람인 전여옥은 노무현 대통령께서 그렇게 버거워하시니까 그만하시는 게 좋겠다. 아까 그렇게 말씀하지 않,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걸 뭘 자꾸 말꼬리를 잡고 국회의원께서 그러십니까?
예, 제가 마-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잠깐만, 잠깐만.
제가 결론을 드리겠습니다.
광우병 위험 있습니다. 있는데 너무 과장하는 것도 좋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제가 보건복지부 장관 지냈는데요. 만약 미국산 소고기가 그렇게 위험하다면 미국에 있는 교민들한테 소고기 못 먹게 해야 되고요. 미국 관광 가는 분들, 출장 가는 사람 다 못 먹게 해야 됩니다. 저도 출장 가서 잘 먹고 오고 기자분들도 먹고 오시고. 그 모든 사람을 좌파로 밀면 외로워져요. 정치도 비즈니스인데 그 돈 되는 비즈니스는 해야지 사업이 성공하죠. 그러니까 아이 뭐 저하고 상관없고.
그 유흥이 그러다 실패한 거 아니에요. 어, 실패했잖아, 좌우지간에.
<laughs> 선대선생님도 하셨다요. 당 대변인도 하시고 비례창당에.
그러니까, 그러니까.
국가의 통화 발행권 혹은 화폐 발행권을 민간의 공학자나 기업이나 예. 과학자에게 넘기는 걸 반대해요.
개인이 수수료를 없애고 개인 간의 직접 거래를 통해서 지금 새로 만든 기술들은 국가라는 중앙 통제 시스템의 권력을 분산해서도 유지될 수 있는데,
분산한 게 아니라 다른 민간의 큰 손들에게 넘겨주는 거예요, 이게.
민간의 큰 손에 넘기는 것처럼 일시적으로는 보이나 결국은
예. 항구적으로요. 그래서 누가 돈을 벌고 있냐 이렇게 딱 보면 이 사람들이 도, 버는 돈이 다 뭣도 모르고 여기, 여기 들어갔다가 등록금 집어넣고 뭐 은행 대출받아 집어넣은 사람을 피해자로 만드는 게임이에요, 이게. 지금 나중에 이게 실현되려고 할 때 버블이 꺼지는 순간에 피해가 발생할 규모를 생각해보면 지금 이대로 둬서는